제가 주말에 수영복을 입고 놀다 왔는데 아무래도 SNS에 업로드를 했더니 진짜 주변 친구들 반응이 장난이 아니에요. 다들 포토샵 한 줄 알더라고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마지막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. 좀 주변에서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. 좀 기간도 지나고 좀 지금 자리를 다 잡은 느낌이라서 제가 요약해서 간단히 알려드릴게요. 아주 큰 변화는 옷태가 달라졌다는 거예요. 좀 가슴이 커지니까 허리도 자연적으로 잘록해 보이고, 저는 골반이 굉장히 빈약한데 전체적으로 글래머러스해 보이는 효과를 크게 얻은 것 같아요. 좀 사소하게나마 수면 자세가 안 좋던 저였는데 좀 혹여나 우려심에 제가 바른 자세로 잠을 자다 보니 전체적으로 몸매가 더 예뻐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수면의 질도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. 지금 제 결과가 너무 자연스럽게 예쁘게 잘 되다 보니까 굉장히 부러워했어요. 일단 처음에 티가 많이 난다, 관리하기가 쉽지 않다, 무슨 가슴 수술이냐, 좀 위험하다고 해보지도 않았던 친구들이 굉장히 말이 많았어요. 근데 지금 저의 결과를 보고 나니까 아파서 고생을 하더라도 꼭 한 번은 해보고 싶다, 좀 어디서 했냐 이런 문의도 많았고, 저 부러워하니까 그런 부분이 굉장히 뿌듯했어요. 앞으로는 이게 더 말랑말랑해지고 흉터까지 없어지고 나면 굳이 어디 가서 수술했다 말 안 하는 이상은 잘 모를 것 같아요. 앞으로 더 자연스러워지고 나면 어떻게 될지 더 기대가 됩니다. 만족도가 최최최 최상이에요. 이게 처음에 제가 욕심을 좀 내서 더 크게 하고 싶다 하고 병원을 갔었는데 원장님께서 제 체형에 맞게 꼼꼼하게 상담을 해주신 덕에 정말 자연스럽게 이렇게 예쁘게 잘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고민하시는 시간에 좀 상담이라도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앞으로도 더 행복할게요. 감사합니다.